연금이 중대재해 기업의 대주주 지위를 갖고 있으면서 주주권 행사에는 왜 그렇게 소극적인지, 중대재해 기업과 관련해서 제대로 역할을 안 하고 있는 문제를 좀 지적하려고 합니다. 어, 현대산업개발에 지금 이 대 주주로 있는데요. 이십일 년 유월에 어, 광주에서 학동에서 철거 건물 붕괴 사고로 아홉 분이 사망하셨고요. 이십이 년 일월에는 어, 아파트 붕괴 사고로 여섯 분이 사망했어요. 육 개월 사이에 열다섯 분이 사망을 했는데요. 어, 왜 어떤 행사도 안 하고 계십니까?
저희가 수탁자 책임을 여러 가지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개별 기업에 대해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저희 대외적으로 공시하지 않고는 있습니다만은 그 중대재해와 관련된
자, 네덜란드 연금 운용사는 현대산업개발의 안전경영에 위한, 안전경영을 위한 정관 변경, 이사회 내 안전보건위원회 설치를 해달라는 주주 제안서를 공식으로 제출했어요. 이 년 정도면 충분하게 공개적으로 주주권 행사 가능하다고 보이거든요. 적극적으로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검토해 주시고요.
예.
어, 국민연금이 소극적으로 임하는 동안에 또 이 연금이 이 대 주주로 있는 디엘이엔씨에서 어, 무려 일곱 번의 사고로 여덟 명의 노동자들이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보면 삼월 이십이 년 삼월 십삼일에 이탈된 전선 드럼에 맞아서 삼십 대, 사월 육일 날은 굴착기와 기둥 사이에 끼인 신호수, 팔월 오일 날은 타설 작업 중에 부러지는 펌프카 붕, 붕대에 맞아서 사십 대, 오십 대 사망, 시월 이십일 날은 어, 붕대 연장 작업 중에 붕대에서 떨어져서 오십 대 사망, 이십삼 년 올해 칠월 사일 날, 어, 철근에 깔려서 찔려가지고 이주 노동자 오십 대 사망, 팔월 삼일 날, 어, 전기실에 물에 빠져서, 어, 철거 작업 하시던 사십 대가 사망했고요. 올해 팔월 십일일 날 창호 교체 작업 중에 이십 미터 아래로 추락해서 이십 대가 사망을 했어요. 이런 정도면, 어, 이 책임 수탁자로서 역할 필요하지 않습니까?
저희가 개별 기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는 곤란하지만 중대재해 기업에 관련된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는 비공개 대화를 통해서 개선 방안을 요구하고 그것의 이행 상황을 모니터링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모니터링 정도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지금 수준으로 국민연금이 산업재해 기업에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다고 하는 걸 국민은 체감하지 못하고 있어요. 국민의 생명을 앗아간 회사에 대해서 국민연금이 적극적인 행동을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연금의 투자 방향, 지향하는 가치 등이 자본시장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요. 국민연금은 기업들의 지속 가능한 경영을 하도록 어, 방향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것이 바로 국민연금의 장기 수익률도 보장할 수 있다고 보이거든요. 적극적으로 노력해 주시고요. 특히 어, 디엘이엔씨, 현대산업개발, 에스피씨 삼립 등 중대재해 일으키는 어, 주주 그 기업에 대해서 어, 주주권 행사 어떻게 할 것인지 어, 계획을 좀 잡아서 의원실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그 연금기금 기금 고갈과 관련해서 근본적인 원인 중에서 하나가 저출생 문제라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의합니다.
네. 동의하실 텐데요. 그런데 이제 저출생 문제를 그러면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와 관련해서 계획을 좀 가지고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정부가 그런 그 출산이나 양육에 대해서 많은 기여를 해야 된다고 저렇게 생각하고 출산 크레딧 제도도 좀 더 전향적으로 고치고 그런 그 다자녀 가구에 대한 정부 지원도 대폭 늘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여러 군데서 노력을 해야겠지만 저는 국민연금 기금에서도 해야 될 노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제안하고 싶은 게 공공임대주택에 대한 투자인데요. 어, 출생률은 주거 문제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십이 년 국토연구원이 발표한 보고서에는 주택가격 상승이 출생률 하락에 영향을 미친다는 보고서가 있고요. 이십일 년 에스에이치 도시연구원 연구에서는 공공임대주택에 입주를 하게 되면 추가 출산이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하는 연구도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영 점 칠 명의 출생률을 기록하고 있고 그런 면에서는 어, 공공임대주택과 관련해서도 국토부가 해야 할 일이긴 하지만 실제로 연금기금에서 어, 저는 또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사회적 투자로 공공임대주택 투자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검토를 좀 해보실 생각이 있습니까?
네, 의원님 잘 아시겠지만 우리 저희 연금법상 공공부문 투자는 과거에 이제 역사적인 그 문제가 있어서 국채 매입에 하나도록 지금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저희들을 제약하는 그런 사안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약한 문제가 있으면 그것을 해결해서라도 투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공공임대주택의 투자는 단순히 복지 투자를 넘어서서 미래를 위한 투자이기도 하고 또 저출생 극복을 위해서 정말 꼭 필요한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안을 좀 찾아주시길 바라고요. 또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기후위기 문제가 정말 심각한데요. 어, 최근에 뭐 여러 보고서에서 어, 이대로 기후가 상, 온도가 상승된다고 하면 엄청난 난민이 발생할 것이고 어, 그런 난민의 문제는 어, 정말 끔찍한 전쟁이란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측면에서 저는 모든 국가들이 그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책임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런 책임을 전혀 다하고 있지 않아요. 기후 악당 국가에 속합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기금 운용과 관련해서도 탈석탄 로드맵을 이제 어, 발표를 해야 하고, 어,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역할을 안 하고 있어요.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하셨는데 어, 어떻게 노력하실 건지 좀 이야기를 해주십시오.
그 말씀하신 대로 제가 이제 그게 탈석탄과 관련해서 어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어 뭐 그런 논의가 좀 늦어진 측면이 있, 있습니다만 방향 자체가 틀린 건 아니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진전이 있도록 제가 노력해 나가고,
일 분 더 주세요.
다른 분야에 관해서 저희가 넷 제로 관련해서 저희들이 지금 여러 가지 연구 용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후변화와 관련해서 저희들이 국제적 추세에 뒤떨어지지 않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근데 이제 우려되는 것은 어, 탈석탄이 있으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러면 그것을 대처하기 위한 재생에너지 투자도 함께 논의가 돼야 되는데 실제로 그런 부분이 없어요. 그리고 어, 정량적인 방법만을 논의하고 있는데 이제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에, 이 공공의 전기업을 하고 있는 곳들이 대부분 석탄 중심이잖아요. 그러면 자칫하면 이게 이제 탈석탄을 간다고 하면서 에너지는 민영화하고 그리고 재생에너지는 확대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어, 공공 부분이 어, 재생에너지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유도하는 방식도 함께 고려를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좀 보고.
네, 저희들이 뭐 수익성, 뭐 재무적 안정성이 있다면 재생에너지 투자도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